파이팅.
예.
왕 됩니다. 오른쪽 공무빙. 호텔 호텔 들어오나?
주방 주세요.
야, 나 죽었다.
자리야.
아, 아 쏘리.
그래서 그- 그냥 그냥 차 차차 빠져. 어이구.
어.
빼야 될 듯.
나 맞으면서 하는 중.
와, 얘네 무빙.
네.
가는 척이었어, 가는 척.
어. 한 번에 치고 들어와가지고. 쏘리.
괜찮 괜찮.
어, 나오면 좋아도 돼.
근데 망치 삼십오.
왔다, 씨발이
머리에
상대 망치
존나.
디바 있어.
사십이다 이. 망치 사십.
아직 한.
주방 오 초? 사 초?
하늘에 헬벤 있어. 머리 위에 고마.
아, 피가 안 차는데?
앞에 한번 갈게요.
아니 그냥 어
주방 주셔도 돼요.
주방 돼요.
지금 힐- 줄 사람이 너무 많아.
야, 라인.
네, 이스 키고 들어오는 거 조심.
음.
안 오면 비싸겠다.
야타 도는 거 같거든?
주방 주세요.
조심.
맞돌이야 맞돌.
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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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았다. 왼쪽에, 오래, 오래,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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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야, 라인, 라인필, 라인필.
야타 원.
라인 컷 라인 컷 라인 컷.
잘 잡았는데?
야타 야타 야타.
이거 이거 이거
나 좀
버티면서 봐.
자리야.
어디만.
살려줘, 나 좀 살려줘.
아 나 나 안 쓴다 나도.
아이고야.
까비, 까비.
아 라인 잘 잡았는데.
야타 계속 돈다.
오케이. 당연해.
앞에 나와줄래 좀?
기들 없어 지금 거기.
반주 반주.
아나 늦어 아나 늦어 아나 늦어.
나가도 되나? 주방 돼? 준호야?
어, 돼, 돼, 돼.
나노 가능?
이속 가능.
나눠 주실래요?
되었어? 디바 봐봐. 아이고 까비. 라인 반피. 디바 그거 안 보여?
야, 다시.
디바 안 보여?
나이스.
들어와봐, 들어와봐.
라인필 라인필 라인필.
라인 컷 라인 컷.
들어와 달래 우리.
아 저 네 탕 걸림 탕 걸림
여기 하나 여기 하나. 버티면서 버티면서.
없어.
탕 걸림.
공 써야 돼, 우리 공 써야 돼. 공 써야 돼. 공 써야 되는 턴이다, 우리.
아나 아 루시 힐 주는 중. 나 나 빠진다 한탄 한탄 빠진다.
어,
준하 형, 삼.
여기 자리야가 자방을 안 써서.
준하 형 삼 채워야 돼. 나이스.
오케이. 자탄으로 갈게. 좀만 빨아보지?
자리야 이 층 갔다.
응, 삼으로 해도 돼.
뭐야 저거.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잘 걸었 잘 걸었는데.
공 모으면서.
나이스.
나이스 잘 걸었다 잘 걸었다.
나이스.
어.
힐 좀, 붕대야, 힐 좀.
저희 디바 없어요.
일 주고 있어.
열심히 주고 있어.
나, 나, 나.
아니 일 주고 있어. 아니 왜 그래?
<laughs>
아, 아, 나 너 보고 있었어. <laughs>
아 나 라인 주고 있었는데?
아니, 나 달라고, 나.
아.
<laughs>
아니 상대보다 힐량도 많은데 아까부터 계속 힐 달라니까.
하늘에 헬벤.
아니.
괜찮아 괜찮아.
아니야.
상대 자폭 빠졌고.
상대 망 망치 올 거예요.
상대 자탄 빠졌고.
망치 오는 거 확인.
네 오른쪽 오른 오른쪽 오른쪽 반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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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이 층 가, 이 층 가, 이 층 가요.
알았어 나 숨어 있을게.
탑 있어, 야타.
아 이 층 어 이 층 오케이.
계단 계단.
어떡할래?
그냥 뒤로 빠지자.
여기, 여기 괜찮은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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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때?
어디 어디? 아 오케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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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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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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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야타, 일로 와. 어, 아까 동문이 말았다.
주방 하나, 주방 하나.
어.
이거 내려, 내려오면은 가면 돼?
우리한테 돈다.
주방 가능?
주방 주세요.
뭐 갈렸 갈렸는데 우리?
이거 또 창을 뺐어. 아, 씨발.
야, 하나, 저 끝에, 저 끝에 고마.
아이고 아이 쏘리. 어.
나이스.
나 나 역진이 잡는다 상대.
아.
맞다, 맞다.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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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라인 보는 중, 라인, 라인 보는 중, 라인 보는 중, 라인 보는 중.
라인 라인 라인.
라라라라라 나이스.
나이스.
루슈 루슈 루슈.
아래 보는 중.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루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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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슈.
얘네가 어차피 와야 돼. 얘네가 와야 돼.
오케이, 오케이.
우리 그냥 지를래?
살려, 야, 야타 뭐야, 저, 야타, 고마, 야타 저 끝에.
이거 지를래? 지를래?
어 지르자 지르자. 이제 질러도 돼.
야타 살려, 야타 살려, 야타 살려. 아, 나 잔다. 아나 오른쪽 끝.
형아 액 못 깨 못 애껴. 이거 애껴 애껴.
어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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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아 예 예. 괜찮아, 괜찮아.
쏘리, 쏘리.
상대 초월 초월 뺀 초월.
괜찮아, 괜찮아. 나노 있어. 나 이거 이번에 숨어서 그냥 힐 밴 던지고 싶은데.
고마, 주방대.
상대 망치 망치 빠 예 망치 빠졌어.
망치 뺀다 망치. 오케이 오케이. 탄 온다 탄. 우리 수비공 없음.
이거 타
어, 뭐야, 아, 잘못 쳤다. 아.
나노로 한 템포 잡자 이거 그냥. 보이면.
오케이.
화물 뒤에서 버티면서 할게요.
주방, 어.
좀 와볼래? 좀 와볼래?
우리 야타 도는 중.
이거 오라는데? 가자 가자.
지금 오래 지금 오래.
좀 와, 좀 와봐.
갈래?
오케이 가 갈게요.
피해, 야타 피해.
야타 원이야.
나이스 나이스. 자라 버려도 돼 버려도 돼 버려도 돼.
되었다. 어.
라인 라인 자리야 자리야.
어.
자리야, 자리야.
자라 치러 가도 돼, 치러 가도 돼, 치러 가도
오케이.
치러 가자
돼, 자리야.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치러 가자 치러 가자.
어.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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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이스 나이스 나노 이거.
좋았어.
잘 돌았다.
저 가는 중.
음.
아, 성재야, 좋았다.
준비.
어. 그래서
상대 자탄, 자, 상대 자탄 썼어? 나노랑?
자탄이랑 어 비트는 안 빠졌나 상대?
자폭 올 거야, 자폭. 자폭 올 거야.
한나노 와서 비트는 안 쓰는 듯.
오케이, 오케이.
야, 여기 야타.
이거 망치 빠른
나노 오는 거 확인.
왼쪽 끝에 야타 있어.
아 씨발. 어.
이거 망 망치 빠른 거 몰라요?
<laughs>
네.
오케이 오케이.
다음 맞을게요.
빠를 수 빠를 수도 있어. 나 나도 받아가지고 빠를 수도 있어. 이따 생각해.
어 주방 한번. 얘 또 또 돌 이 층 갈 아닌가?
이 층 안 갈 것 같은데?
동근이 찾는 것 같은데?
아 맞네.
어, 아니, 나, 아니야, 나, 나 있는 거 알아.
주방 한번.
야타 조심, 야타 안 보인다.
상대 나 망치 있는 거 아이가?
뭐야.
뭐야 방, 에 다 보고
제자리, 제자리.
맞다,
제자
제자리 제자리.
맞다.
제자. 나이스 나이스.
어 버티는
야타, 야타, 오른쪽 끝에, 야타, 오른쪽 끝에, 야타, 오른쪽 끝에.
타기 타기 타기. 저 초월 없는 거 초월 없는 거. 아 근데 뺐다 뺐다.
주방 가는?
이거 어 자리야가 그 위치 각일 수도 있어.
얘네 오른쪽 오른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는 것 같
오른쪽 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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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다.
오른쪽이래요. 역진 역진아 역진아 역진.
이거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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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역진영.
아 역진 역진.
나이스.
다, 다시 오는 거 조심.
고마, 주방 안 된다, 안 보여.
음.
응, 알아 알아.
야타 그 살짝 돌아도 내가 그거 해줄게.
주방 주세요. 어 예.
케어해줄게 해봐.
야타 도는 거 조심.
야타 내가 보고 있어. 내가 보고 있어. 여기 있어 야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타 잡으러 가자.
여기 있어 야타.
초월 뺐다 초월 뺐다.
온다, 온다. 이거 철 끼워 철기 들어온다.
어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야, 자, 자, 자.
어 죽겠다 나 죽겠다 소리.
잡을만해 이거 야타.
아 라인 필인데.
우리 수비공이 없구나. 야, 자라필 여기, 자라필.
아나 부조화야, 고마.
아 저
어.
진짜 오래 살았다.
죽어요.
이 봐.
자라필 따길.
아나 원이야.
와.
다 잡았어.
루시 볼래?
루시 부조화. 루시 필. 까비.
아이고.
하나 없고. 이거 할만한데? 디바 살아볼래?
이거 상대 망치 있음. 조심.
터치해?
야, 뒤에, 어, 마, 마, 마지막 터치, 어, 하나 없어, 하나 없어, 상대.
이거 비빌 수 있나? 어 터치 터치 할만한데?
어 근데 어 터치되네.
잠깐만 비트 돼 비트 돼.
어 근데
어, 바로 던졌네?
안 되나?
이거, 이거, 이거 안 될 안 될 것 같은데 안 될 것 같아. 형 형 살 수 있어?
아니?
다 빼, 다 빼, 다 빼.
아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아, 야타 잡았어야 된다.
어.
아쉽네.
나 나 케어 좀. 아나 케어 좀.
응.
또 달려.
굿 굿.
아, 자라 피따길인데 안 죽은 거 너무한다.
어 까비.
오케이. 한 번 앞에 살짝 당길게요.
나노 나 나노 찬다 이번에.
주방 없어요. 아직 주방 없어요. 주방 없어요.
네네.
주방 없어요.
나노 가능.
왼신 디바 보자.
이속간 이속간.
주방 이 초? 일 초?
나노 가능.
주방 가능?
주방 주세요.
나노 안 넣었다.
나로 가는 길에.
이거 이속 몇 초에 나나 그냥 주실래요?
야타 보자.
야 이속 킹인 거다. 라인필 라인필.
아 아 라 피 피 관리 안 된다 상대.
나도 아,
우리 자리야도 피관리.
홀 처음 말해줘.
어, 나 구십.
주방 돼요?
주세요.
야, 자라 뭐야, 이거? 자라 왼쪽.
아 씨발.
아이고 죽었네. 저 앞에 때려야 할 듯?
철배, 철배, 철배,
어, 그럼, 야, 주방 봐야
그냥 그냥 주방 내볼게.
철배, 철배.
될 거다. 나 돌게, 내가 돌게.
우리도 초월 돌잖아 이제.
앞에 나, 앞에 나와봐, 앞에 나와봐.
아 쓰지 말자. 초월 쓰지 말고 하자.
어, 나 안 쓸게, 안 쓸게, 안 쓸게.
야타 나와봐, 그만.
보고 있어.
어. 자탄 빠졌고, 형.
아니 씨 야타 보는 거 아니었어? <laughs>
아야, 난 자리한테 뭘, 잠깐 맞겠다.
우리 궁 도니까 이거 그냥 초월 쓰면서 해.
어 우리 우리 초월도 있다, 초월도 있다.
같이 하자 이거.
근데 철 막, 철 빠졌어, 상대?
다 같이 하자, 다 같이 하자, 다 같이 하자, 다 같이 하자.
음.
아 근데 자탄 없거든 이번에? 해보자.
앞에 앞에 살짝만 먹어 놓을게요.
자탄 온다고?
없다, 샀다, 없어, 샀다.
없는 거 아니야?
없어 없어. 자탄 없어. 자다 없어 자다 없어.
아 없는 거 아니야?
야, 뭐야, 잠깐만.
야, 오른쪽 자리야.
자리 안 보여. 어. 나 자리야 볼게. 나 자리야 볼게.
아 나 좀 아 씨.
어, 아, 서울인데 녹았다.
아 밀려갔
자리야 볼래? 고마?
응 자리야 볼만해 이거.
어디 있어, 자리야?
자리야 필.
자리야 컷, 자리야 컷, 자리야 컷, 자리야 컷.
아, 철.
아.
할만해. 얘네 힐러 힐 안 돼.
걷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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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걷자 가야 돼. 아이고.
까비, 까비.
아, 까비.
까비. 잘했는데. 추시라서 괜찮아.
음.
아, 나도 살면서 해야겠다, 그냥. 킬을 너무 못 넣네?
아 근데 딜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은데. 잘하고 있는데 형.
아니, 딜은 신경 안 써도 되는데 그냥 무조건 사, 살면서 한다는 식으로 하면, 하면 돼.
응? 아,
어.
어, 아니, 아니, 그 내가 박아도 킬이 안 나가지고, 이거는 그냥 박는 게 의미가 없어.
형은 어 아, 여기선 안 봐도 돼.
어.
자리야 자리야 좀 견제해줘.
어, 아, 자리가 피딱일인데 자꾸 죽, 안 죽어.
자리야 너무.
킬을 계속 받아, 저거.
근데 저게 라인 없이 하는 거라서 그냥 우리가 굳이 안 가도 될 것 같은데.
음, 천천히 할게, 천천히.
어어어.
라인한테 일단 몰빵해줘봐, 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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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어떻게. 또 시작할 때 또 하면, 또 따져? 어떻게?
아 따져 따져.
어?
보여줘.
아,
보여줘 보여줘.
또 더블 하나 또, 또, 또 해줘?
아,
<laughs>
이거
따야지.
앞에
보여줘 보여줘.
이거 A 들어갈 때는
앞에 야타 안 보이긴 해.
아, 오케이.
오른쪽 이 층 봤다 갔다 가봐, 고마.
바로 뒤에 있는 것만 조심하자 이거.
왜, 뭐야.
아, 진짜 바로 뒤에 있는 거 아니야?
위폭 조심해. 그 위에 위에 그 수류탄 날라오는 거.
아,
일폭 없어?
와 씨발. 어 어우 아프다.
이거 디바님 디바님 콜하면 들어감.
주방 가능?
돌 수 있나요? 어
야타 안
안
콜하면 들어갈게.
보이는데?
갈게요, 갈게요.
보이긴 한데.
어 지금 갈게, 갈게.
가봐, 가봐.
야타 안 보임 아직도.
야타 여기 있었어. 야타 정면, 야타 정면.
아, 야타, 아, 아,
야타 정면.
아딸, 아딸.
나이스, 나이스. 야, 야, 호텔방, 호텔방.
야타, 야타 오른, 아나, 아나 오른쪽, 아나 오른쪽.
아.
와.
아예 숨어있다 나오네. 야, 이거 야타 계속 저렇게 하면 본대를 좀 세게 치지 안 되겠다, 이거.
까비, 까비.
부자 걸고 가, 갈자.
그게 나을 것 같은데.
부자 걸고 갈자. 아, 궁 이십 번, 씨발. 고마 나오면 주방돼.
야타 안 보이지, 또.
야타 여기 있어 안에.
아, 어, 어,
주방 없어요, 오 초.
오른쪽 각 벌리자 이거. 와봐 와봐.
오케이, 오케이. 지금 한번 가 가 벌릴게요.
아. 집어볼래?
주방 가능?
주방 주실래요? 한번?
아이고.
어 야야야.
나갈 때 poking 조심해야 돼.
어, 할면 많다, 우리.
아니 앞에 앞에 지금.
뭐야?
나노 팔십.
처음.
상대 자폭 팔십.
어 상대보다 내가 빠른 것 같은데 나노는?
아니, 이속 받고 앞으로, 아나 쪽으로 뛸까, 그냥?
그래야 될 것 같아.
아 이러면 비슷하겠다. 수면만 조심해 봐 이거 갈 때. 나노 채우고 가자 조금만.
나타나?
갈 때 자리 하나 야타가 그러면 반대쪽으로 그 뒤로 올 거거든.
오케이, 오케이.
아,
나노 가능해 형원아?
안 보인다. 야타 정면, 야타 정면?
나노랑 이속 주실래요?
야,
나 탄 피했어.
야타 안 붙었다, 안 붙었다.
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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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
라인, 라인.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망치 와.
나이스, 와우, 지렸다. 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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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 야타 안 보인다?
아 망치 너무 좋았다.
잡았어. 처음에 잡, 맨 처음에 잡았어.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어, 망치 지렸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 좀 나갈게.
상대 자탄 썼고.
나 나 탄 피했어. 어 칭찬해줘.
좋았다. 너무 좋았어.
나이스.
미안.
나이스. 야, 걸렸다. <laughs>
준아 자방 쓸 때 말 좀 해줘.
아, 오케이. 저, 주방 이 초? 일 초? 주방 가능?
주방 한번.
어, 어.
어 형원아 거기 위험해.
네. 아아 죄송.
아이고.
죄송, 죄송.
괜찮아, 괜찮아.
나노랑 망치 오는 거 조심.
힐 밴 힐 밴 자리야.
아,
아, 뭐야, 이거.
이스폰 꼬이는 거 조심, 망치.
하기.
어, 자리 죽겠다. 어, 나, 나도 죽겠는데?
가는 중.
알아 이거 자방 없는데?
자라 뭐야, 이거.
한번 가도 돼.
주방 주방 한번 주실래요?
크게 가봐.
그만 그만.
디바 보자.
어 나 나 나노라인 못 못 감 못 감 못 감 못 감.
아, 천천히, 천천히.
흘렸다가 흘렸다가.
응.
어 형 그 피 피 채우고. 되나요?
우리 나눠 채우고 가자.
예. 저 좀 맞을게요.
나노 잠시만 아직. 나노 온이야.
주방 칠 초.
나노 온이야.
가볼래, 볼래?
주방 칠 초, 주방 칠 초, 주방 오 초.
지금 지금 가 가 어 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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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
주방 사 초, 주방 삼.
지금 가자, 가자, 가자. 나노, 나노.
아나필, 아나필 오른쪽에.
상대 야 야타하고 야타 없음.
아, 나 비트 못 받았어.
그냥 자리 미는 거에 집중하자 이거.
어 예 우리 자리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라인 라인 라인.
디바.
아나 나한테 아나 루시우.
디바 디바. 아, 앞에 밀자 앞에 밀자. 비트 해줄게 비트 해줄게.
맞돌, 맞돌. 라인 라인 맞돌.
자리야, 왼쪽 방 안에, 왼쪽 방 안에, 자리야, 왼쪽 방 안에 자리야 봐야 돼, 얘들아.
자리야 반피인데? 방 안에 자리야 반피.
왼쪽 방 안에 자리야, 씨발.
자리야 보제.
나 보고 있어, 나를 보고 있어. 나 풀팀인데, 근데?
네, 저거 안 보면 우리 힐러가 죽어.
피 별로 없어 피 별로 없어.
할만한 할 것 같기도 하고. 나이스.
아 최대한 살았다 이.
아 망치 안 쓰고 싶었는데.
나이스.
아이 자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어쩔 수 없어, 그거, 근데.
어 얘네가 그렇게 해서.
아마 쏠 써야 되는데.
나 나노 한 번 더 채워볼게. 상대랑 비슷.
어, 자탄 썼고. 이거 디바가 계속 맞아가지고 어차피 나노 금방금방 살 수. 주방 돼?
오케이. 한 번 주세요.
주방 둘 다 깨짐. 주방 하나 더 가능?
이번에 조금 무리 안 하는 느낌으로. 나노 팔십이야.
한 번 주세요.
나노 팔십이야. 나노 구십이야.
오케이.
조금 맞아와봐.
상대 망 상대 망치 오지 않나?
네네. 맞 맞을게, 맞을게요.
주방 가능?
나노 있어 나노 있어.
나노, 나노, 나노.
뒤 필?
뭐야 녹았다.
뒤, 뒤 필이야.
라인필 라인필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라인필. 뒤에 디바 있음.
아 상 상대 나노다.
안 되면 천천히.
아 밀어놨어 밀어놨어. 아 나 죽겠다.
안 되겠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걸로 가면. 아,
아, 나 자폭 잘못 날려가지고. 아, 미안.
안 돼, 까비.
괜찮아 괜찮아.
나노, 쟤네 나노 빠지.
응. 우리 나노 썼다 이거.
우리 필이다.
나 나노 망치 빠짐.
나노 막다.
혹시 그 방금 망치 뒤에 누웠나요?
아니 안
안 넣었어 안 넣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넣었어 안, 안 넣었어 안 넣었어 안 넣었어. 잘했어. 오야야야. <laughs>
얘네 다 앞에야.
자탄으로 해야 될 듯.
힐러들 다 앞에야.
아, 아.
주방 한번 주세요.
우리 탄 있어.
아, 나 보조하다.
먼저 가자.
근데 우리
라인 보조, 우리
땡기자.
왼쪽으로
라인.
지금 어 지금 살짝 당기자.
라인 보조한데, 라인 보조, 라인 보조한데, 라인 보조한데.
라인필 라인필
나이스 숄.
철 철 철 철.
펄 뺐다 펄 뺐다.
우리 비차.
빼면서.
아 천천히 천천히.
맞돌, 맞돌. 까비, 까비, 까비.
괜찮아 괜찮아.
아, 나 눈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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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거. 아, 또.
야타 돈다.
비트 있어, 우리. 우리 비트 있어, 괜찮?
야타 바로 뒤에 야타 돌아.
아,
다 돈대요?
앞에 약 앞에 약간 천천히 하고 있긴 아유 나 누웠다.
아 라인 보자.
할만한, 아, 아, 아.
지하타?
다 중앙 받았다.
까비.
아이고, 아깝다.
나 안 잡는다 얘네.
까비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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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킬이 잘 안 나네. 아쉽네. 아쉬워.
뭐하지, 맥을? 아니면, 우리 쉬는 시간이지? 아닌가?
쉬는 시간.
어.